준비해볼까? 다녀오겠습니다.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전 세계적으로 유행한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삶의 패턴이 바뀌고 나 또한 그 범위에서 벗어나지 못하였다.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하루하루를 전전긍긍하며 살아왔던 지난 3년 시간 속에 나의 신앙도 점점 희미해져가고 있었으며 우연히 시작한 자전거로 나의 신앙을 되살려보기로 하였다. 자전거로 달리면서 보았던 치명자산 천호성지에서의 순례자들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나의 모습에 변화를 주고 싶어졌다. 이왕 하는 김에 자전거로 전주교구 내 성당과 성지를 다 돌아보자. 처음 간 곳이 천호성지. 시작이 어렵지 이미 절반은 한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자전거 도로가 아닌 일반 도로를 따라 200km 가까이 되는 먼 거리에 고창 개갑성지를 다녔을 때는 긴장감의 연속이었다. 신록이 아름다운 5월에는 내장산을 넘어 복흥, 칠보, 수류성당까지 다녀오기도 하였다. 여번째를 넘어야 하는 운봉성당을 방문했을 때 수녀님과 신자분들의 밝은 모습에 힘듦도 사라졌고 춘향이 이도령을 보내는 한서린 오리정에서 나를 보내기 싫었는지 자전거 튜브 펑크 나서 떼약볕에서 튜브 교체를 했던 일이 떠올랐다. 동부 산악지역인 무주, 진안 장수를 다녀올 때는 너무 더워 찬 음료를 계속해서 마셨더니 배탈이 나서 고생을 했었던 일도 있었다.
나는 느낄 수 있었소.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이 꿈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이 꿈속에서 깨이지 않게
예전 다녔던 직장 동료를 20년이 지난 후 우연하게 성당에서 만났을 때 그 즐거움은 배가 되었다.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성당과 성지 방문 횟수가 늘어날수록 자신감보다는 우쭐함이 더 많아졌다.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우쭐함이 더해질수록 내린 결론은 나를 내려놓고 한 발자국 뒤에서 바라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그래서 너는 해답을 찾았나 하고 물어본다면 나는 명확한 답을 주기는 어렵다. 다만 성당과 성지를 방문하며 성모상 앞에서 바쳤던 기도가 온전히 내 신앙생활에 더 나은 밑거름이 되기를 희망할 뿐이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섬진강을 따라 달리고 달려 도착한 순창성당, 그리고 송천동 성당을 마지막으로 엉뚱했던 계획이 끝나게 되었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다녀왔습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